나를 말해봐.
하나, 둘, 셋!
둘, 셋.
난 impostor야. 조용히. 나 impostor.
나도.
들켰다. 너무 맛있다. 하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먹어볼 거는
어몽어스 케이크.
어몽어스 케이크.
너무 예쁘다, 그치? 생일은 아니지만 초를 킬까? 어떻게 할까?
초키다.
소리 켜.
좋다.
초를 3개 주시긴 하셨거든?
근데 이거 벗어야겠다. 우와. 엄마 끌 때 내가 끌래.
이거 머리에서 왜 다 뺐어?
쪼까. 아니, 좀 불편해서.
어몽어스 파티.
주아가 어몽어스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뚜레쥬르에서
하나에 3만 원.
3만 원에다가 배달료 5,000원까지 해서 35,000원.
35,000원.
와, 되게 비싸. 이거 케이크 되게 조그만데, 그치?
응.
이쪽 거 하나만 꺼봐. 다 가운데 거. 주아 끝에 거.
와, 맛있겠다.
<laughs>
맛있다.
이거는 코야 뭐야? 눈이야?
아, 그 눈.
아, 나 이거 눈 여기.
미나도 이거 손?
딸기야, 딸기, 딸기.
여기 어몽어스 초콜릿 있다.
어디?
어몽어스 초콜릿 먹을 사람.
나.
나.
잘라줄게, 엄마가. 이거 미나 주고.
임나.
이거 다.
엄마. 엄마, 이게 여기 거의 눈.
이거 주아.
와, 내가 제일 크다. <laughs> 완나까.
이제 케이크 안에는 무슨 케이크인지 한번 잘라보자.
응. 안엔 초코라니까.
아, 진짜?
어.
너 어떻게 알아?
딸기야.
안에는 초코인 거 TV로 봤었어.
아, 진짜?
그건 이거랑 다른 거야.
아, 그래?
아니야, 이거랑 똑같은 거야.
한번 봐보자.
어쨌든 봐보자.
봐보자, 그럼.
어디 안에 똑같은 거야.
난 딸기 케이크에 한 표.
난 초코 케이크에 한 표. 초코색. 아니야.
나도 초코.
초코 좋아하잖아. 미나도. 오.
과연 누구의 말이 맞았을지.
초코 케이크가 많네.
오케이, 예.
잠깐만.
와, 엄청,
바깥에는 딸기고
짜자잔.
엄청 작네.
안에는 초코네.
엄마 근데 작네 이거?
되게 조그매.
앞에서 보니까 작아.
접시 줘봐.
이거 4등분이야.
응. 와, 맛있겠다. 엄마, 이거 다 시켰어. 와, 맛있겠다.
됐다.
짠.
엄마 이거 뭔가 토마토 같다.
그러게, 이거 빨간색 토마토 같네?
주아랑 미나는 이거 안 쓸 거야?
어.
알았어, 그럼 이건 내려놓을게.
와,
다는 쓰고 있을 거야?
응.
맛있겠다.
새 거 같지?
아.
케이크 새 걸로 바꿨어.
엄마, 이것도 새 걸로 바꿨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맛일까, 엄마?
짠.
맛있어.
이거 빨간빛이 너무 새콤하고 맛있을 것 같아, 왠지.
맛있어.
그치?
엄마 맛있지?
응, 맛있어.
엄마 맛있다.
아, 근데 빨간색이 엄마는 되게 새콤한 맛일 줄 알았는데 새콤한 맛은 없고 그냥 달콤한 맛만 있네.
응.
맛있어, 달콤해.
응.
맛있다.
맛있어, 미나?
응.
맞아.
<laughs>
엄마 근데 여기 폭죽은 없었네? 뭐야?
응, 폭죽은 안 주셨네.
엄마, 안에 초코 구슬이 있어.
왜? 아, 이 안에 크런치가 있구나.
에?
가운데 부분에만 들어가 있네.
딱 가운데만. 그냥
약간 여기 있는데?
아, 엄마도 여기 두 개 있다.
맛있지?
맛있어.
엄청 달아가지고 좀 짠맛이 난 것 같은데?
짠맛이 나?
응. 내 거는. 응. 와우.
미나도 있어? 봐봐.
먹었어.
먹었어?
요즘엔 어몽어스가 지나고 오징어 게임이나 허기워기가 유행이야.
그래. 허기워기는 또 뭐야?
괴물.
맞아. 인형을 했는데 어떤 아이가 엄청 좋아하던 걸 갑자기 엄마 아빠가 버려가지고 허기워기 찾았는데 갑자기 엄마 아빠가 새로운 곰돌이 인형을 해가지고 그걸 좋아했더니 갑자기 괴물로 변했어.
아니 아빠. 왜? 어려워. 미나 발 아야해? 잠깐만. 잠깐만, 미나 발 아프대. 미나 어디 아파? 발이 아파? 아, 발 제립구나. 발 쭉 펴, 미나야. 얘 발제린가 보다.
응.
이거 근데 케이크가 딱 한 번에 먹으면 딱 한 번 먹을 용이네, 그치?
응, 요거 그 대신 4명이서.
어른들 같은 경우는 혼자도 먹을 것 같은데?
응.
응.
아빠 혼자서 먹겠다.
아, 아빠는 근데 초코 케이크를 싫어하셔.
응. 응.
맞아.
맛있어.
엄마 근데 아빠 어딨어?
이따 6시 반쯤에 온대.
아, 안 돼.
왜? 아빠 맨날 6시에 오시는데 왜?
근데 오늘은 6시 반쯤.
나를 빨리 와.
랄라 빨리 와. 미나가 말해봐. 여기다 이쁘게 랄라 빨리 와. 이쁘게 말해봐. 그럼 아빠 빨리 오실 거야.
미나가 말했는데 진짜 지금 오면은 인나면 아빠 빨리 와 말해봐.
맞아. 나를 빨리 와.
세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왜?
하나 둘 셋.
하나,
왜?
빨리 엄마 알았다.
안 왔다.
<laughs>
에.
에이.
그런 거는 이제 만화나 유튜브에서만 나오는 일이지.
어, 맞아.
어, 맞아.
<laughs> 유튜브에서는 짠 하고 나타나잖아.
응.
맞아. 난 impostor야. 조용. 나 impostor 뽑아.
나도
들켰다. 야, 도망가.
잘 먹었습니다.
으악.
음,
엄마 와서.
엄마 우유 더 줘.
우유 더 줘.
찌.
민하도 우유 더 줄까?
응. 우유 안녕. 나 아니야.
우유 안 양한 거야?
응.
응, 우유 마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많이 먹어.
따봉 맛있다. 따봉.
따봉!
너무 맛있다.